예쁘겠죠? 어, 우리 나솔이 지금부터 공연 들어가는데 내일은 일요일이잖아요. 오월은 가정의 달, 그리고 또 어버이날을 맞아서 내일 우리 진짜 우리 현진우 가수님이 또 자리를 합니다. 현진우. 검은 머리 하늘 담는 아잘난 사람아, 이 노래 부르는 우리 현진우 가수님 있죠? 네, 현진우 가수님 오세요. 많이 보러 오세요. 이분은 정말 비싼 분이에요. 근데 영심아라이 인맥이 두꺼워서 또 이렇게 또 오신다고 하니 여러분들 보시고 사진도 찍으시고 사인도 받아가시고 이러시면 좋아요. 네, 현진우 가수님 오시니까 꼭 놀러 오시고요. 자, 나솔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가수분들 뒤에 나오려고 하니까 엄청 긴장되네요. 아니, 무슨 노래들 그렇게 잘하실까? 하긴 노래를 진짜 잘하시니까 가수님이지. 저희는 노래는 조금 부족해요, 저는. 그래가지고 가수님은 아니지만 열심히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그래서 제가 첫 곡으로 먹물 같은 사랑 한 곡 올려드릴게요. 날씨가 밤이 되니까 조금 추워요. 다들 옷들 단단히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갑시다. 차렷 경례. 박수 치면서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다. 잘난 건 못난 건 못난 건 잘난 건 정해진 운명. 하야야야 하야야야 내 사랑인데 끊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좋다. 야, 진짜 노래 너무 잘하시다. 조심히 가세요. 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 제자리다. 잘난 건 못난 건 못난 건 잘난 건 정해진 운명. 하야야야 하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한 번 더! 잘난 건 못난 건 못난 건 잘난 건 정해진 운명. 하야야야 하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사랑은 먹물 같아요. 사랑은 먹물 같아요. 차렷 경례. 누가 앵콜한 거예요? 야, 언니 눈근육은 조금 해도 입이 큰가 봐요. 목소리가 엄청나게 그래. 아, 앵콜이에요? 앵콜 안 해도 제가 이제 나왔으니까 한 1시간가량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 또 즐거운 시간, 행복한 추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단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음 주까지가 여기가 이제 마지막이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좋은 구경을 여기서 또 하셨는데 또 다른데 새 보금자리 이사를 하신다니까 다음 주까지 나오셔서 많이들 구경하시고 힐링하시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이제 집 나갔던 서방님이 찾아와가지고 또 기분이 좋네. 우리 서방이 누구냐면은 어, 아유 좀 이따가 말할게. 어? 아니 우리 서방 거기 아니고. <laughs> 아니 우리 서방 고개 딱 돌려봐요 오빠. 고개 딱 돌려봐. 아니 오빠 고개 딱 돌려보라고. 그 뒤에 아니 에? 그 우리 서방님이에요. <laughs> 집 나갔다가 한 몇 개월 만에 찾아왔네. 몇 개월 만에. <laughs> 또 진짜냐고 물어보고 난리네. 아이고 이혼했어요. 예전에 살다가 이혼한 서방. 그러면은 우리 서방님 오셨으니까 장구야 한번 갑시다. 간만에 그 장구야 한 곡 올려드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노래도 올려드리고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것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우리 단장님한테 참 배우고 싶은 게 많네요. 우리 영심아님께서 진짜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몸도 참 날렵하시고 어떻게 그, 어떻게 도, 어떻게 돌아요 단장님? 허이! 이렇게 하, 막 나는 무거운데 막 잽싸게 도시더라고. 그치요? 자, 그런 것 좀 참 배우고 싶네요. 딱 보니까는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곡 더 올려드릴게요. 장구야로 갑시다. 차렷 경례.
장구야 장구야 나도 나도 한때 사랑을 해봤다. 동료를 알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우리 사랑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뚱따따따 뚱따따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이따가 이게 딱 춤이 있어요. 언니들, 이쁜 언니들 이따가 요렇게 요렇게 둥 따따 둥 따. 그렇지 그렇지. 우리 가운데 언니가 제일 잘하네. 아이씨 좋다. 장구야 장구야 나도 나도 한때 사랑을 해봤다. 장구를 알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한다. 우리 사랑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그렇지. 뚱따따따 뚱따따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뚱따따따 뚱따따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야, 앵콜이에요. 아니, 아니, 앵콜이에요? 아니, 아까 오라버니 자꾸 저한테 뭐라고 뭐라고 하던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영화배우 어쩌고저쩌고 하시더라고. 배우세요? 아, 그랬어요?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무슨 배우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엑스트라 정도 되는 것 같아. 맞죠? <laughs> 아니에요? 주연 배우예요? 조연. <laughs> 그랬어요. 아니, 계속 제가 배우라고 막 말씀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또 유명한 분을 못 알아봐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렇지요. 그래서 저는 처음 뵙기 때문에 잘 몰라가지고 아까 인사를 또 잠깐 드렸었네요. 고맙습니다. 어제 노래는 들을만 해요. 가수님 뒤에 나오다 보니까 엄청 긴장되더라고요, 솔직히. 근데도 또 이렇게 박수 쳐주시니까 제가 신나게 열심히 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 노래 해놨어요? 뭐 노래를 해놓으면 약간 눈치라도 줘요. <laughs> 그래야 또 나도 분위기를 좀 맞춰보지. 그치요? 그러면은 아이 참. 그래, 아무튼 아무렇게나 줘요. 그러면은. 그래요. 평행선으로 갑시다. 요새 평행선이 유행이잖아요. 문희옥 씨가 딱 바지 하나는 길게 하나는 짧게 입고 착착착 하면서 착착 하면서 하는 노래 있어요. 평행선. 그 노래 언니 알지요? 그렇지. 요새는 평행선 모르면 간첩이네. 그러면 평행선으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평행선. 아시는 분은 따라 불러주세요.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넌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 똑같은 길을 지나가사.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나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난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가까운 미로 헤매네. 우리 서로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눈 걷고 있네.
난 나밖에 모르고 너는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똑같은 길이 지나가사. 난 나밖에 몰랐지, 너는 나밖에 몰랐지. 그래서 만날 수 없는 날 항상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가까운 뒤로 헤매헤매 우리 서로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차례 차례. 야, 평행선 한곡 하니까 분위기가 확 띄어지네. 그쵸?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아는 노래로 한 두 곡 엮어져 있는 거 있나요? 잡초하고 건배? 그거 오지게 좋아하네 그냥. <laughs> 그쵸? 그러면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노래로 한 두 곡 엮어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우리 실방에 계신 실, 그 시청자 여러분, 인사가 늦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또 올라오느라 아시죠? 한 가지 일밖에 모르는 거. <laughs> 두 가지 일을 한꺼번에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인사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건배 잡초를 이거 치면서 한번 가볼게요. 건배 잡초는 너무 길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것보다 이런 거 두드리면서 해야 재밌어요. 그래서 뭐 열심히 잘하진 못해요. 제가 뭐 얼마나 경력이 얼마 안 됐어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뭐 얼마나 잘하진 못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이쁜 거예요. 잘하는 모습이 예쁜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다 배움 있고 학식 있으신 분, 랄랄랄라, 배움 있고 학식 있으신 분들. <laughs> 아, 혀 좀 한번 풀을까? 알죠, 봐. 자, 혀 한번 풀고 갈게요. 자, 헬리콥터 지나갑니다. 했어? 네? 에코 한번 더 주세요. 에코, 에코는 어디서 듣는 거예요? <laughs> 아, 아, 아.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일단 헬리콥터 한번 할게요. 자, 헬리콥터 지나갑니다.
기름이 없네. <laughs> 그러면은 우리 단장님께서 또 마이크도 빌려주신대요. 뭐 그거를 또 거기 또 깊은 곳에서 꺼내시네. <laughs> 깊고 깊은 곳에서 또 꺼내시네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만 마이크 좀 바꿔 낄게요. 네. 원래 이게 장비를 웬만한 분들은 잘 안 빌려주세요, 사실은. 근데 이렇게 또 막 북쪽, 아니 장구부터 마이크부터 막 빌려주셔서 제가 나중에 돈 많이 벌으면 임대료 꼭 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좀 와야겠다. 여기가 저기 돼가지고. 그러면은 건배 잡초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신나게 한번 즐겨보시게요. 지금 조금 추워요. 그 가만히 있으면 추우니까 박수 치면서 갑시다. 갑시다. Let's go! 매끄러운 세상, 허무한 세상, 알고도 모르고도 모르는 세상, 살자더니 생각을 하고 갈 수 없니 원망 가는 세월에 저랑 청춘에 너나 물러가는 날에 기다리다 꿈을 쳐 마셔버리라 승산으로 들어라. 서러워 의심은 마라. 손도 치고 우리 믿어보자. 자유로워서 나도 하면서
아무도 잠시 않는 사랑은 참 좋아. 한 송이 꽃이 날려 향기라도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고 자꾸나도 하루라도 이 그녀를 찾아갈 때 하루라도 이 그녀를 부를 때 이것저것 아무것도 한 게 없어. 아무것도 한 게 파도는 당신의 바람을 이 몸이 참 좋아. 한 송이 꽃이 날려 향기라도 이것저것 아무것도 산이라도 이 그녀를 찾아갈 때 물이라도 이 그녀를 잊고 있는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아, 자취하는 자취하는 모두 자꾸야 많고 시간 자기야 이것저것 자취하네. 이것저것 이것저것 나솔하네. 잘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부족한 저한테도 잘한다고 박수 쳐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세상에. 너무나 감사해요, 진짜. 아유, 뭘 또. 그럼 제가 갈까요? 아이고, 참. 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요? 아유, 이왕이면 나 다리 아프니까 언니들이 오면 좋겠다. <laughs> 아유, 언니, 거기 중간에서 만나면 힘들어. 다리 아파. 안 돼. 또 이렇게 귀하신 분이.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에. 아유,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오빠 잘생겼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세상에. 아유, 감사해요. 머리가 참 이쁘게 벗겨졌네, 오빠. <laughs> 아유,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또 정신없는 것도 좋지만 또 조금 신나면서 할 수 있는 게 또 뭐 있잖아요. 장구를 조금 더 쳐볼까요? 아니면은 나 하고 싶은 대로 할까요? 말씀 좀 해봐요. 음. 언니는 진짜 가스리를 부려먹을 줄 아네. 네 맘대로 해, 네 꼴리는 대로 해 하는 게 가장 속 편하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빠른 곡도 있지만 조금 느린 노-, 노래도 있잖아요. 그런 노래도 장구 치면서 하는 게 재밌어요. 박자 맞추면서 그런 노래도 한 곡 해볼게요. 그런 것도 참 재밌거든요. 그러면은 다 같이 즐기실 분만 뭐, 음, 연모 같은 것도 좋고, 어, 한번 가봅시다. 어디 불났나? 지금 헬리콥터가 가야 되는데. 저까지 못 가겠다. <laughs> 그러면 한번 연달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든 못하든 저 건너편에 있는 이웃집 나라님, 멀리 사니까 이웃집이네. <laughs> 아니, 먼 나라 사는 사람 뭐라 그러지? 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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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에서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고통이 되겠다, 야. 갑시다! Let's go! 디스코 노래 부르자.
죄송해요. 이루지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이 바꿀 수 있나. 처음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마. 당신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좋다. 이루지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 우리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처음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마. 당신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빠른 것보다 이런 노래도 또 장구 치면서 하기가 재밌지요? 언니 누구를 사랑한다? 어벙이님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 저를 사랑한다는 거 맞죠? 아니 이렇게 하면서 눈은 여기가 있길래 또 남자 엄청 밝힌다고 또 생각했지. <laughs> 아니 분위기가 좋은 듯 하면서도 약간 어색한 듯 하면서도 그래요. 그쵸? 아까 낮에는 그래도 막 박수도 치고 일어나서 춤도 추고 하더니 다들 기운이 없나, 이제는 먹을 것을 못 먹어서 그런가, 당이 떨어져서 그런가. 그쵸? 엿은 먹일 대로 먹인 것 같은데 아까 우리 영심아님께서 싹 다 나눠줬잖아요. 또 공짜로. 근데도 다들 당이 떨어졌는가 어째 조용하네. 그쵸? <laughs> 그러면은 노래 한 곡 더 가는데 이제 뭘로 할까? 나도 아무 생각이 없네. 또 장구 치면서 그 집 앞에? 그래? 그러면 하라면 또 하란대로, 나는 하라면 하란대요. 누우라면 눕고 앞으로 누우라면 눕고 뒤로 누우라면 눕고. <laughs> 그래서 나 시키는 대로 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집 앞 한 곡 더 갈게요. 그 집 앞 한 곡 더 가는데 물 한 번 먹고 그 집 앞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맨 식구들만 있는 것 같았고. 어. 그리고 여기 지하 벙커예요? 전쟁 나면은 여기 숨어 있으면 돼요? 삐용 소리 나면 난 여기로 먼저 튀려고 알아둬야지. 또 지하 벙커 같더라고. 여기 어디 들어가서 막 뭐를 하던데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요렇게 보니까 지하 벙커네. 딱 삐용 푹 하면 넌 절로 들어가야지. <laughs> 그러면은 그 집 앞 한 곡 더 가겠습니다. 즐거우신 분들은 박수 치면서 함께 해요. 이렇게 몇 분 안 계시지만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즐겨야 가족 같은 분위기지, 몇 분 안 계신다고 탁 이러고 앉아가지고 째려만 보고 있으면 가족 같은 분위기가 됩니다. <laughs> 알겠죠? <laughs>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집 앞!